かねる입니다. かねる, 뭐뭐 하기 어렵다. 상황상 힘듦, 여의치 않음이라는 뜻이고 이게 공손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정중한 거절이다. かねる를 사전에 찾아보면 겸할겸이라는 한자예요. 그리고 겸하다, 하기 어렵다라는 뜻입니다. かねる가 들어간 대표적인 예문이 찬성하기 어렵습니다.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해서 賛成しかねます, 判断しかねます 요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賛成しかねます, 어, 동사의 ます형의 かねる입니다. 賛成する, する 동사를 賛成します, ます를 떼고 しかねる 였으니까 동사의 ます형의 かねる였어요. 자, 예문입니다. 確証がないので判断しかねます. 確証 확증이 ないのでない 없다 ので 때문에 확증이 없기 때문에 判断しかねます 하다라는 동사 する 자, ます형으로 바꿉니다. しますます를 떼고 이렇게 かねるかねます가 왔어요. 判断しかねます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確証がないので判断しかねます。詳しい事情はわかりかねます。詳しい 자세한 事情は 사정은 알다라는 동사 わかる ます형으로 바꿉니다. わかります 그러면 ます를 떼고 이렇게 かねます가 왔어요. 그래서 わかりかねます 알기 어렵습니다. 詳しい事情はわかりかねます。駐車場内の事故には一切責任を負いかねます。駐車場, 주차장이죠. 이렇게 内가 붙어서 주차장 내의 事故には 사고에는 一切 일절 責任を負う、負う 동사를 써요. 책임을 지다 라고 할 때 負う, 지다, 짊어지다. ます형으로 바꿉니다. 負います, ます를 떼고 負いかねる, 지기 어렵다. 負いかねます, 지기 어렵습니다. 駐車場内の事故には一切責任を負いかねます。お客様のご都合による返品・交換はお受けいたしかねます。お客様の 손님의 都合 어, 개인적인 사정이다, 사정 이런 단어 앞에 ご를 붙여서 공손하게 표현한 거예요. ご都合 사정, による 뭐뭐에 의한, 사정에 의한 返品 반품, 交換 교환은 お受けいたしかねます. 자, 보세요. 受ける라는 일단 동사, 受ける 받다라는 동사예요. 그리고 겸양어가 나왔어요. お와 する 사이에 동사의 ます형을 쓰면 뭐뭐 해드리다 라는 겸양어예요. 겸손하게 표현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受ける 동사를 受けます, ます를 떼고 受け만 넣은 거예요. お受けする라고 해서 받아들이다, 대응해 드리다인데, 자, する의 겸양어가 いたす거든요. 그래서 두 단계 나를 낮추었다 라고 해서 더 겸손하다, 더 겸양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해서 더 겸양어를 썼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お受けいたしかねます. 어, 대응해 드리기 어렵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고, 아, 겸양어를 두 번을 썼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お客様のご都合による返品交換はお受けいたしかねます。